네, 이 나무 제가 밑둥을 이렇게 비워놨던 거거든요. 이 느타리버섯 종균은 요 껍질, 나무 껍질이 없으면 안 됩니다. 이 껍질에서 버섯이 여기서 종균이 번식이 되는 거기 때문에 껍질이 없는 나무에 하면 안 됩니다. 이거 참나무인데요. 이렇게 비었어요. 미리 비워놨던 거예요. 근데 이제 이런 거에다가 그냥 뚫어갖고 하시면 됩니다. 나무 전체에 종균을 다 넣을 필요는 없고요. 이게 지금 지름이 한 30cm 정도 되는데 여기에 한 20개 정도만 넣어주면 충분히 버섯이 나옵니다. 이게 왜 안 죽냐면요, 위에서 이 나무 위에 가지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물을 빨아 당기지 않습니다. 더 이상. 그래서 이 자체가 이제 이렇게 살다가 죽어요. 이게 이렇게 살다 죽기 때문에 요게 아주 적정한 물을 주지 않고도 이 위에 나무가 가지가 이렇게 길게 있으면 얘기가 달라져요. 그러면 위에서 물을 빨아 당기기 때문에 여기를 계속 습기가 전달이 너무 많이 되면 이게 썩습니다, 종균이. 근데 여기서 더 이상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아주 버섯을 키우기에 이 나무 자른 이 밑둥치가 굉장히 아주 잘 됩니다. 이런 거 있으면 집 주변에 나무 자르시고 나서 놔두지 마시고, 버섯 드릴 12.5mm 이거 인터넷에 팝니다. 이거 한 10,000원, 15,000원 하거든요. 이거 사셔갖고 쓰시면 돼요. 한참 씁니다. 느타리버섯 종균 이거 캡슐 이거 팝니다. 네이버나 이런데 치시면 팔아요. 요거 600개짜리인데 한참 씁니다. 가정용으로 요거 하나 사면 실컷 해 드세요. 한 판이면 돼요. 네, 이렇게 한 17개 정도 종균을 넣습니다. 나무를 전체를 다 넣을 필요까지는 없어요. 뭐 다 넣어주면 더 좋은데 한 이 정도 나무, 지름 30cm 나무에 한 반쪽만 한 20개 정도의 종균만 넣어줘도 가을 되면 10월, 11월에 여기서 느타리 버섯이 나옵니다.